안녕하세요. 코알라의 작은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시간에 쫓기듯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시상의 파도에 몸을 맡겨보아요. 잠시라도 편안함을 느끼시길 바랄게요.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에 자작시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만나기까지. 언제부터인가 즉문즉답이 일상이 됐나. 예전엔 창밖 빗소리, 진하게 퍼지는 커피향, 책장 넘기는 소리가 가득했는데 그들과 이별한 지 한참 후에야 알게 된 바싹 메마른 나의 감성. 누구도 그렇게 살라고 하지 않았는데 나는 감성이란 친구와 점점 멀어지며 더 이상 그 친구를 찾지 않네. 그 친구 대신 선택한 성공의 열매. 그를 향해 쉼없이 앞만 보고 달렸지만 이별의 순간은 나를 찾아왔네. 그제서야 오래된 옛 친구를 그리며 몽글몽글 피어나는 아련한 추억과 함께 한동안 느끼지 못했던 다양한 감정들이 메마른 마음을 서서히 적시네. 오랜만에 느낀 행복의 포만감. 나도 모르게 배시시 웃고 있는 나를 마주한다. 옛 친구가 가져다준 풍성한 감정 보따리로. 오늘 처음으로 저의 자작시를 올려봤는데요. 부족한 저의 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욱더 열정과 노력을 담아 좋은 시로 여러분을 만나고 싶으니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